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중학교 2학년 1학기 10단원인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단원은 1차 함수의 식과 그래프를 앞에서 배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과 연관짓는 단원으로 이후에 함수와 방정식의 관계에 대한 단초가 됩니다. 따라서 매우 중요하며 이후 고등학교 전 과정까지 대수학의 기초가 되는 내용입니다. 이 단원의 내용을 잘 소화하여 고등수학의 기초를 잘 다지길 바랍니다. 방정식의 정의가 뭐였죠? 방정식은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 거짓을 판단할 수 있는 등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참이 되는 미지수의 값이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 된다고 했었습니다. 방정식의 정의가 기억이 잘 나지 않으면 중학교 1학년 1학기 방정식 단원의 영상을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우선은 다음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보겠습니다. 이 방정식의 해는 x, y의 형태로 모든 x에 따라 y 값을 정할 수 있어서 그 순서쌍이 무수히 많다고 하였습니다. 이 방정식의 해를 표로 표현해 보았는데요. 표에 나타난 각 x와 y에 대응하는 숫자들을 순서쌍으로 쓸 수 있고 이 순서쌍을 다시 좌표 평면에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점을 4개만 찍었지만 이 사이의 값들을 모두 메우면 이런 형태의 직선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1차 방정식 2x 더하기 y-3은 0의 해를 이런 식으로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함수의 정의는 x 하나당 y가 하나씩 대응하는 대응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우는 함수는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다고 하였는데요. 바로 수식과 그래프입니다. 일반적으로 함수는 y는 fx의 형태로 표현하게 되는데요. 이전에 함수에 대한 영상에서 자판기 그림을 그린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x에 어떤 값을 넣으면 f라는 관계에 따라 fx를 결과로 뱉어내는데 이 값이 바로 함수값인 y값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맺어진 x와 y의 관계를 x, y라는 순서쌍으로 엮어서 좌표 평면에 표시한 것이 바로 그래프였죠. 그런데 여기서 어떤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떤 x값에 따라 y값이 정해지고 이 점은 이 그래프 위의 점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x는 p에 대하여 fp는 q라고 할 때 x는 p에 대응하는 y의 값은 q라는 것이고 따라서 점 p, q는 이 그래프 위의 점이 됩니다. 그렇다면 p', q'이라는 점 q가 있다고 하고 fp'이 q'이 되지 않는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점 q는 y는 fx 위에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를 들어서 이런 데에 점이 찍히게 됩니다. 그럼 방금까지 본 함수의 식과 그래프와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식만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함수의 식은 등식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본 바와 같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들은 이 등식을 만족을 하고 그래프 위에 있지 않은 이런 점들은 이 등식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식만 보면 함수의 식은 방정식의 정의에 정확하게 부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함수의 식은 어떤 그래프를 표현하는 방정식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위에서 이야기한 2x 더하기 y 빼기 3은 0의 그래프를 다시 가져왔습니다.
이 파랗게 그린 직선 위의 점들은 이 등식을 만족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빨갛게 찍은 이 직선 밖에 이런 점들은 이 등식을 만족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방정식은 이 파란 직선을 나타내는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런 식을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럼 조금 확장하여 만약에 어떤 방정식이 원을 나타내면 원의 방정식, 사각형을 나타내면 사각형의 방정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 식을 조금 변형해 보겠습니다. 양변에 2x 빼기 3을 빼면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 되고, 이는 우리가 배웠던 1차 함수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래프를 그려보면 방금 보았던 그 직선과 정확하게 같은 도형이 되겠죠. 따라서 1차 방정식 2x 더하기 y 빼기 3은 0의 그래프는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의 그래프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일반화하면 1차 방정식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의 그래프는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의 그래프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왜 함수만 배우면 되지 직선의 방정식을 따로 또 배울까요? 바로 함수가 표현하지 못하는 그래프가 있기 때문입니다. 위의 식을 보면 b가 0인 경우엔 우변의 1차 항의 계수와 상수항의 분모가 0이 되어서 표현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이 식의 경우엔 x는 마이너스 a분의 c의 형태로 표현하면 되겠지요. 이 그래프는 y값에 상관없이 x의 값이 마이너스 a분의 c인 경우로 마이너스 a분의 c, 0을 지나는 x축의 수직인 직선으로 표현됩니다. 이렇게 함수만으로는 표현하기 힘든 그래프들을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b가 0인 경우를 보았으니 a가 0인 경우도 보겠습니다. a가 0일 때에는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의 이 식에서 y는 마이너스 b분의 c가 됩니다. 위에 x는 마이너스 a분의 c와 비슷하게 x의 값에 상관없이 y는 마이너스 b분의 c가 되는 경우로 0, 마이너스 b분의 c를 지나는 y축의 수직인 직선으로 표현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후에 보게 될 함수를 이용하여 방정식의 해를 파악할 수 있는 경우입니다. 이전에 보았던 연립방정식을 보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은 두 방정식의 공통근을 찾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따라서 해의 순서쌍인 x, y는 두 방정식 모두를 만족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를 그래프로 생각하면 두 방정식에 대한 그래프를 그렸을 때 두 그래프 모두 이렇게 같은 점을 지나가야 합니다. 따라서 두 그래프에 교점이 생기게 되고 그 좌표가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따라서 그래프와 교점의 좌표가 나와 있으면 방정식을 풀 필요도 없이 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연립방정식의 해를 그래프와 연관지어 봤으니 다음으로는 특수한 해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연립방정식의 계수의 관계에 따라서 해가 없거나 무수히 많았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를 그래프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즉, 해가 없을 때는 두 직선이 만나지 않으므로 평행하게 되고 이는 1차 함수의 기울기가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평행하다는 것은 서로 다른 한 점을 지나가게 되므로 다음과 같이 y절편이 달라야 합니다.
이 식을 적당하게 변형하면 평행일 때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습니다. 해가 무수히 많을 때는 두 직선이 일치하는 경우로 기울기와 y절편이 서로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식을 변형해보면 일치할 때 이와 같은 결과를 얻습니다. 물론 한 점에서 만날 때는 기울기가 달라야 하므로 다음과 같이 식을 쓸 수가 있고요. 변형해보면 이러한 결과를 얻습니다. 문제를 풀 때 이런 식들을 외워서 쓰기보다는 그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활용하면 고난도 문항뿐 아니라 이후 고등 과정에서 함수와 방정식의 관계의 문제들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